네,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.
네.
음.
어, 새소리다. 이제 개소리에 이어 새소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이제 해가 떠오른다니까 부지런히 뛰시는 분도 계십니다.
오, 완전 큰 해가. 어, 저 아저씨, 저 사람도 계속 날아다니고 있 여덟 시 알람.
어, 사람이 날아다니고 있어요. 아, 저 사람이 날아다니고 있다고?
음.
저 사람 잠깐 막간을 이용해서 사람 어디 갔지? 너무 확대를 해서 사람, 어, 됐다.
어, 사람이 나와요?
네, 여기 나와요. 하고 있잖아요.
오!
어, 놓치면 안 돼.
오, 또 올라온다, 올라온다.
어, 더, 더 확대하고 싶은데 장갑이 안 먹혀져.
내가 확대해줄게. 어디 있어요?
저 왜? 아, 아,
제일 최고예요, 최고.
아, 그, 저,
애 나온다, 애 나온다.
저 아저씨 좀 더 찍어줄까요?
다른 사람 찍어줄까?
저 아저씨 없어졌어요.
아, 신경 쓰지 마시고 해보세요, 해. 어, 두 명이나 있어요.
해는, 아, 그래서 헷갈리는군요. 냅둬요. 새도 날아가고. 저희가 조금 가로랑 세로랑 달라서 세로에도 해만 보니까 재미없어서 풍차 날아가는 것까지 조금 찍어보겠습니다. 와, 떠오른다!
응.
오!
어, 이천사 년 반가워. 이천사 년?
이천이십사 년.
이십사 년 반가워.
네, 과거를 사는 어떤 아줌마의 외침이었어요.
<laughs>
오! 드론 소리입니다. 마치 그 소녀시대의 파리 소리 같습니다. 풍차랑 같이 찍으려니까 세로로 찍으니까 안, 얘 해만 찍으면 좀 밋밋하네. 그래도 한번 해만 굳건하게 이글이글하는 해를 찍어보겠습니다.
오, 완전 멋있네요.
와, 어, 대박이야.
우와, 완전 대박이에요.
풍차 같은 그딴 거 필요 없어요. 응, 됐다.
음, 와우.
어, 얘를 잘 고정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불안한 자세. 됐다.
쟤 왜 떨고 있지? 어, 완전 멋있어.
오, 완전 멋있어.
더 확대가 되나? 더 확대가 되면 그거를 찍어야 돼요. 아, 사진은 안, 아니, 동영상은 안 되네.
동영상도 될걸요?
됐던 것 같은데.
그걸로 찍었어요? 찍고 있어요?
아니, 그건 사진이에요.
아, 사진만?
이렇게 해도 멋있는 것 같아요.
우와!
와, 대박.
완전 멋있어.
그거를 찍어 연속 촬영. 어? 연속 촬영.
비디오로 찍고 있는데?
아, 그렇구나.
동영상?
네. 어, 너무 너무 멋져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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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우와. 별강인데, 별강.
해강.
너무 힘들어.
아,
철강인가? 한글자, 강. 뭔 강이에요?
철강.
철광.
다리예요, 그 다리.
이광이다, 이광. 오, 완전 멋있네요. 이제 떠올랐어.
그게 진짜 우리가 그린 그리는 그 옆에, 해 옆에 그 모습 그대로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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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떠올랐어요, 이거.
어, 이제 해가 떴습니다, 완전.
응. 강 가장 크고.
여기 왔다. 빨리 있구나.
떴다, 가자.
네. 뭘 썼죠?
해 떴잖아, 가자.
네. 이제 해가 떴으니 사진을 또 찍어야죠.
내가 왔어 다시.
네, 해가 완전히 이제 떴습니다. 해가 중천에 뜰 때까지 못 기다립니다. 그건 한낮입니다, 한낮. 네, 일단 해가 떴습니다.
아, 내일 또 와서 봐.
오늘이랑 내일은 달라.
그렇죠. 오늘은 의미를 두는 거죠.
음.
올라가.